안녕하세요. 현대종교 김정수 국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기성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여호와의 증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그 번화가에 가판대를 설치해서 무료로 책과 전단지를 배포하는 모습, 그리고 수혈 거부, 병역 거부 같은 모습이 대부분이었을 것 같은데요. 또 다른 이슈가 있어서 오늘 좀 다뤄보았습니다. 최근 여호와의 증인과 관련된 이슈가 있어요. 그런데 그동안 지속적으로 문제됐던 수혈 거부나 병역 거부는 아니라고 하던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말씀하셨던 대로 대부분의 여호와의 증인 하면 수혈 거부나 병역 거부 등과 연관지어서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여호와의 증인이 왕따 정책이라는 것을 취하면서 가족까지 인연을 끊게 하는 조금 비윤리적인 행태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왕따 정책, 굉장히 생소한데 또 어떤 내용일까요?
네, 영어로는 셔닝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간음이나 도둑질, 배교 등 심각한 죄를 범하고도 회개하지 않은 경우에 혹은 자진탈퇴하는 경우에 다른 신도들로 하여금 모든 사회적인, 종교적인 관계를 끊도록 만드는 겁니다.
네. 네.
예를 들면은 군대를 다녀오면 여호와의 증인에서는 자발적으로 신앙을 관둔 것으로 판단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제명 처리나 탈퇴 처리를 하게 되는데 이후에 모든 관계에서 끊기게 되는 겁니다.
네. 아, 군대를 다녀오는 것만으로 가족과의 관계가 다 끊긴다는 얘기네요.
네.
특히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그 좁은 사회 속에서 자라는 신도 2세, 3세들에게는 더 큰 충격이 될 것 같은데요. 가족 간에도 좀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상황인가요?
네, 일단은 가족이 아닌 경우에는 전면적으로 단절된다고 보면 되고요.
네. 예.
가족의 경우에는 제한적으로 대화가 가능하다라는 애매한 표현을 넣어놓고 있는데 제명된 자녀를 그냥 독립시켜버리거나 연락을 끊는 부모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으로 모든 관계가 끊긴다고 봐야죠.
여호와의 증인의 교리를 지키지 않은 것만으로도 관계를 끊어버리는, 네, 굉장히 무서운 집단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생각해보니까. 네, 굉장히 매정한 집단인 것 같은데 만약 미성년자 자녀라면 모든 관계에서 끊어져 버리면 이제 어떤 보호장치도 없이 그 사회로 내몰리게 되는 거잖아요. 네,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미성년자들은 가정이나 학교에서 보호를 받으면서 사회로 나갈 준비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과정 없이 그대로 사회로 나가기 때문에 범죄에 노출되기도 하고 실제로 범죄를 당했다는 탈증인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여호와의 증인이 참 재밌는 게 이거를 사랑의 마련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관계를 끊음으로써 이 범죄한 사람이 회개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가스라이팅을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를 통해서 공동체 안에 뭐 영적 순결을 유지한다고 표현은 하는데 하지만 사실상으로 봤을 때 신도들이 경고하는 거는 아닌가 싶어요.
네.
제명되면 모든 관계에서 끊어진다.
음,
너희들 가족과도 연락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의 가르침을 좀 잘 따라야 된다.
음.
무언의 협박을 하는 거죠.
그러네요. 그냥 공포 가운데 두고, 그러니까 우리로 들어와라. 우리의 교리를 지켜라. 이런 내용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가족 간의 관계를 끊어놓고서도 사랑이라고 표현한다니 참 아이러니합니다.
네, 여호와의 증인의 아이러니는 여기서 그치지가 않습니다.
네.
최근에 노르웨이에서 정부와 여호와의 증인의 법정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여기서의 쟁점도 셔닝, 즉 왕따 정책이었습니다.
그 2022년에 노르웨이 정부가 여호와의 증인에 지급하던 보조금을 중단하고, 예, 종교인가를 취소하면서 이제 진행 중인 사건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노르웨이 정부는 이 왕따 정책이 이 여호와의 증인 구성원들의 자유로운 탈퇴를 방해하고 아동의 권리를 침해한다고 본 건데요.
네. 네.
그래서 지난해 3월에 법원이 정부의 등록 취소 및 보조금 중단을 결정한 것을 인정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또 안타깝게도 2심에서 또 결과가 뒤집혔다고요. 그러면 다시 종교인가를 획득하게 된 거잖아요. 이 과정에서 좀 수상한 움직임이 있었다는데요.
네, 맞습니다. 작년 3월 4일에 1심 판결이 났거든요.
네.
근데 한 열흘 정도 지난 시점에서 여호와의 증인 통치체라고 할 수 있는 중앙장로회가 정책을 완화하는 뜻밖의 발표를 합니다.
아,
그리고 그해 8월호 파수대에 변경된 몇 가지 교리를 설명하는 내용들이 좀 담겨 있었습니다.
그 발표 시기를 봤을 때 그 교리 변경과 재판이 굉장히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제명과 아동인권 침해가 쟁점이었잖아요.
네.
요 관련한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음,
우선 여호와의 증인은 징계를 낼 때 사법위원회를 열게 되는데요.
네.
기존에는 한 번만 열어서 제명을 결정했어요.
네.
근데 이것을 여러 번 열어서 조금 더 제명에 대해 숙고할 수 있게 만든 부분, 그리고 제명자들에게 아예 인사도 건네지도 않았는데 제명자나 탈퇴자들에게 어느 정도 인사 정도는 건넬 수 있다라고 교리를 완화한 부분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럼 아동 인권 관련해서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네, 이 사법위원회가 열릴 경우에 장로들이 열거든요.
네.
그러면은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보호자의 동행 없이 사법위원회에 참여해야 됐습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과정에서 범죄 장소라든지 그 죄를 범했을 때 그 상황을 구체적으로 진술하도록 압박을 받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제명할 수도 있다라고 협박까지도 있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성 관련된 문제가 나타난다면 굉장히 심각해질 수 있겠네요. 뭐 남성들로 구성된 그런 장로들 앞에서 당시 행위에 대해서 예, 구체적으로 적나라하게 진술하도록 이제 요구를 받게 되니까요. 그리고 당사자가 미성년자라면 그 상황 자체도 큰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겠고요.
네, 미성년자가 아니더라도 여성이라면 남성들, 다수의 남성이 있는 데에서 자신의 그 행위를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꽤 많은 충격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네요. 노르웨이 재판이 셔닝과 그 아동 인권 침해 쟁점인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노르웨이 항소심을 준비하면서 교리를 완화했다. 이렇게 좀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 재판이 좀 비슷한 종교 정책을 취하고 있는 주변의 국가들이나 다른 국가에서도 좀 다른 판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교리를 변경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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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호와의 증인은 세상 정부를 사탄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나라의 보조금 그리고 종교 인가로 오는 그 혜택을 회복하기 위해서 교리까지 변경하는 모습이 참 아이러니하고 좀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여호와의 증인에 대한 보조금 지급을 취소하거나 이것들을 논의하거나 연구가 진행된 바들이 좀 있고요.
네. 네.
노르웨이 경우에 한국과 같이 3심제를 지금 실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법원까지 갈 가능성도 지금 제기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는 브라질에서 여호와의 증인의 이러한 교리들을 비판하는 시위들이 열렸고 곧 법적인 소송을 좀 준비하고 있다는 이야기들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네.
좀 곳곳에서 좀 여호와의 증인들이 이슈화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네. 여호와의 증인이 우리가 보기에는 겉으로 봐서는 뭐 이렇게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의 이 사건을 통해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세상 정부가 주는 보조금과 혜택을 위해서 교리를 변경하는 그런 몸부림을 치고 왕따를 사랑으로 표현하는 여호와의 증인의 모습을 보면서 이들의 활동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의심이 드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